Toca boca.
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고맙습니다. 오늘 할 것은요, 오래간만에 돌아온 레스토랑 비밀입니다. 제가 여기를 이렇게 열면은 이런 식으로 되게 첩보원 상자? <laughs> 약간 그런 게 있거든요. 여기를 보면은 살짝 이상하게 생긴 개조된 이 뭐지? 핸드폰이 있거든요. 약간 셜록 홈즈 같이 생긴 우리 고고가 한번 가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약간 진짜 약간 탐정 느낌 나지 않아요? <laughs> 일부러 제가 그렇게 꾸민 겁니다. 약간 코난을 보고 영감을 얻었달까? <laughs> 여기 보면은 아마 여기에 이게 있는 건 아실 건데, <laughs> 지워버렸네? 맞추려면은 이제 또 그 종이가 필요한데, 이제는 그런 거 필요 없이 최첨단으로 이런 식으로 갖다 대기만 하면은 바로 이렇게 바뀐다는. 그러면은 꺼냈으니까 그 기념으로 당근 주스 한 잔 어떠십니까? 당근 주스? 당근 주스는 좀 심했다 솔직하게. 짠! 이렇게 하면은 예쁜 보석도 있으니까 챙겨가세요. 짜란. 네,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재밌게 봤으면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다들 당근 주스 한 잔 하실래요? Cheers! 그럼 안녕!